화해을 해치운 후 잠시 숨을 돌리는 사야와 엘리스 엘리스는 고독한 싸움을 하고 있는 사야를 돕고 싶었지만 b l o o d s u c k e r 집으로 돌아가는 것뿐이었죠. 협회의 뒤처리 담당 쌍둥이 요원을 미행한 프랭크, 그들의 트렁크를 몰래 열어보는데, 그가 훔쳐온 가방 안에는 난생 처음 보는 장비들뿐이었습니다. <놀람> 어디둥절하는 사이, 어느샌가 찾아온 루크. 그는 사야의 거처를 믿기로 주의를 끊며 맥키와 프랭크를 제거합니다. 그런데 생각지도 못한 인물이 나타나죠. 아버지를잃은 앨리스. 그녀가 의지할 곳은 한 곳뿐이었습니다. 드디어 오니겐이 나타났다는 정보를 듣게 된 사야. 긴장되는 마음을 달래고 있을 때 그녀를 찾은 누군가 엘리스였습니다. How did you find m 하지만 루크는 그녀를 쉽게 놓아주지 않았죠. Why my dad? Why? Find out from my. Give me the girl, s i y a No. Luke, down the gun. Put it down. He killed McKey. What the hell do you think you're doing? Not when I get that girl. I'm not gonna tell you again. Okay. You win. Michael, look at the man. k y o u drive. 어느 사야는 의식을 잃고. <목소리> 그녀 역시 뱀파이어 피가 없다면 회복도 불가능한 것이었죠. <목소리> 앨리스가, 자 신의 피를 사야에게 나누어 주자 깨어난 사야 자신을 살려준 보답일까? 그녀는 자 신의 과거를 이야기하기 시작합니다. I used to know right from wrong. Get to raised me in the mountain village. But I called home. But I found the only friend in my life. penance and love was within reach. But then, the dark dream came. The dream. I killed him. Love was gone. <laughs> then I woke up. And it was not a dream. you know to 私には分からない鬼が我々を見つけましたいいというまで出てきてはなりませぬ <laughs> ついてきてはなりませぬならお前も一緒になりませぬダメだ <laughs> 鬼たちに立ち向かう覚悟ができるまで,まで振り返ってはなりませぬぞ Since that night, time stopped to kill on again. That's my duty. So much pain, so much struggle. She's close by. Bring her to me. The h o t a l i n g owes me. We'll see about that. Let me out. No. It's our war now. 이제는 함께 싸우게 된둘 앞에 카터를 살해한 놈이 나타납니다. <laughs> Let's go! 너을해 치우고 나니 어딘지 모를 곳에서 깨어난 사야. 이곳은 오니겐이 만들어낸 거울 반대편의 세계였죠. 드디어 조우하게된 둘. 수세기를걸쳐온 둘의 악연을 끊을 때입니다. I gave you immortality, my daughter. 엘리 스가, 위 험에 처 하자, 각 성해 버린 사연. And you could kill me but you're nothing to me you don't know what it means to be a mother kill me and become me <laughs> 마침내 아버지의 원수이자 자신의 어머니를 해치우는 데 성공한 사야 하지만 복수의 허무함과 어머니를 잃어낸 죄책감 때문일까 슬퍼하는 그녀 어찌된 일인지 거울의 반대편에서 홀로 빠져나온 앨리스 앨리스는 조사를 받으며 이야기를 털어놓지만 You said one of them attacked the army truck you stole. You were alone. It cleaned it up. 아무도 믿지 않는 분위기. They, the council, and this girl you mentioned, Saya, I believe. Her identity was false. Where is she right now? She's out there, searching. Searching for what? Searching for a way back o m the other side of the looking glass. 그녀는 아직 거울의 반대편에 있는. 사야의 개한을 희망하며 영화는 끝이 나게 됩니다. 영화 재미있게 보셨나요? 수세기 동안 살아오며 오니겐을 추적해 아버지의 복제에 성공하는 하프링 뱀파이어 사야의 이야기를 다룬 이 영화는 2009년작 블러드 라스트 뱀파이어로 원작은 동명 제목의 애니메이션입니다. 감독은 영화 키스 오브 드래곤의 크리스 나운입니다. 프랑스, 홍콩, 일본 등 다국적 제작사가 협업해 3,500만 달러의 제작비를 들여 아시아 시장은 물론 영미권, 유럽 국가까지 노리며 기대를 모았지만 국내에서 성적은 10만 명에 그쳐 관객 몰이에 실패했습니다. 하지만 영미권 유럽 국가에서는 본전은 건졌다고 하네요. 주연인 설명이 필요 없는 우리나라의 대표 배우 전지현 역기적인 그녀의 흥행 이후 캐스팅됐던 영화마다 성적이 좋지 않아서 침체기에 있던 중이 영화로 무려 헐리우드 진출을 하게 되며 기대를 많이 모았었습니다. 하지만 역시 성적은 좋다고 할수 없었고 이 영화가 침체기에 막타를 친 것인지 도둑들을 촬영하기 전까지 이렇다 할 대표작이 없었죠. 누군가는 이 영화가 전지현의 흑역사다 라고 하는데 저는 정말 재미있게 봤어요. 도둑들에서 나온 액션 연기가 여기서부터 출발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액션이 너무 많아서 대역 없이 소화하느라고 정말 고생했다고 하네요. 은니겐 역할의 일본 여배우 코유키는 국내 개봉영화 너는 팻의 원작인 동명의 일본 드라마의 주연을 맡은 바 있고, 영화 라스트 사무라이에서 타카역으로 출연했었습니다. 그녀는 일본 방송에서 한국의 식문화를 소개하거나 주변 지인들에게 한국의 산호조류원을 추천할 정도로 한국에 관심이 많다고 합니다 앨리스 역을 맡은 앨리슨 밀러 세븐틴 어게인에서 스칼렛 역을 맡은 바 있습니다 미국 내에서는 드라마 킹스에서 미셸 벤자민 역으로 여련을 펼쳐 유명하다고 하네요 여담이지만 키가 150cm라고 합니다 전혀 그렇게 보이지 않는데 비율이 사기네요 이제 2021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늦었지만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바라시던 일 모두 이루시길 기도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화 블러드였고요. 저는 삐무비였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감사해요.